자, 이건 치마 밑단을 얇은 실크 같은 치마 밑단 있죠? 그거를 아주 가늘게 말아박는 거, 그거를 미스마키 노루발로다가 해도 되기는 하는데, 그냥 노루발로 안 하고 노루발로다가 서투른 사람들은 지금 간단하게 요렇게 이런 방법으로 하는 거를 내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뭔가 하면은 일단은 이게 허리에 붙이는 그 뱃놀 싱이에요. 싱. 이게 허리에 붙이는 거, 그 바지 허리 같은 데에. 그런데 요거를 갖다가 요 가상이를 이것처럼 요렇게 일단은 이렇게 한 4분의 1 정도 이렇게 해서 빼내. 이거를 이렇게 올을 풀러 가지고 한 4분의 1 정도를 풀러서 요렇게 쭉 좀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풀러요. 이렇게 청바지 밑단 풀르듯이 한 4분의 1 정도만 풀른 다음에 일정한 넓이로 그래 놓고 요거를 항상 보관해 뒀다가 치마 밑단 같은 거 아니면 손수건 가장자리 뭐든지 이렇게 가늘게 말아박는 게 있으면은 고민할 거 없이 간편하게 요걸로다가 활용해서 하는 방법을 설명해 볼게요. 일단은 치마 밑단하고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됐으면은, 자, 미싱 박는 거를 알려줄게요. 이렇게 치마 기장 밑단에다가 요거를 대고 이렇게 똑같이 대면 돼요. 똑같이 대고, 문제는 여기서 말아박는 거를 얼만큼 넓이로 박을 것이냐. 풀러진 거는 이만큼이 풀러져 있다 하더라도 박는 거에 미싱 박는 넓이에 따라서 말아박는 거가 나와요. 이게 미싱 박는 넓이에 따라서. 그러니까 조금 넓게 박으면은 넓게 말아 박아가지고 좀 좁게 하면은 한 눈금으로다가도 박을 수도 있어요.
내가 이게 이제 실 색깔을 완전히 다른 걸로다가 이걸 볼 수 있도록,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검정색으로다가 해볼게요. 검정색. 자, 이렇게 해서 이게 풀러진 데에다가 대고 그대로 요대로 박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너무 촘촘히 박으면 안 돼요. 이거를 처음에 박을 때는 널찍널찍 한 4 정도에다 놓고 이렇게 해서 넓이는 마음대로 조절해서 박으면 돼요. 이 심을 풀는 거는 4분의 1 정도 넓이를 풀렀다 하더라도 미싱 박을 때 좁게 박으면 좁게 나오고 넓게 박으면 넓게 나와요. 꼭 풀는 것만큼을 다 넓게 박을 필요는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쭉 이렇게 이 넓이는 아무튼 뭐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서 쭉 박아. 자, 이렇게 이제 요 정도까지 이제 박아서 요 정도까지만 해서 내가 보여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거를 일로 뒤집어 이제 뒤집어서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이렇게 뒤집어요. 이제 이걸 원단을 완전 뒤집은 다음에 요 놈을 요쪽으로 요렇게 하고 다시 일로 뒤집어, 이렇게 다시 뒤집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원단을 딱 붙들고 이 심을 밖으로 밀착시키면 돼. 밖으로 밀착시키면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가늘게 쭉 나오죠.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늘게 쭉 나오는 거, 이거를 일로 잡아 빼면서 흰색 심은 이쪽으로다가 밀고, 그러면은 요게 아주 가늘고 좁게 이렇게 해서 일정한 넓이로 미싱이 박혀요. 이렇게 일정한 넓이로 이런 식으로 손으로 이거를 막 애써서 말아 박으려고 하지 않고, 또 노루발, 이 미스마키로다가 노루발로다가 이렇게 잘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노루발로다가 잘 안 돼 가지고 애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자, 일단 보면은 굉장히 쫙 좁게 일정한 넓이로 나왔죠. 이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요거를 이렇게 붙들고 여기를 이렇게 천을 붙들고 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빠면은 쭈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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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빠져요. 이게 이런 식으로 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 넓이가 일정하게 쫙 박혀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간단하죠. 아주 예쁘게 박히죠. 이런 식으로. 넓이는 미싱 처음에 박을 때 미싱 넓이로다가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원하는 만큼 넓이를 박으면 돼요. 요거를. 그래서 요걸 후레아 치마나 또 얇은 실크 이런 치마들 밑단 이렇게 얇게 말아 박아져 있는 거, 그런 거 수선할 때는 더구나 그런 게 바이아스는 막 쭉쭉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그거 말아 박으려면 늘어나는 걸 손으로 할래도 그렇고 미스막기로 할래도 그 서투른 사람들은 노루발로 할래도 힘들어요, 그게. 그러니까 이 식으로다가 하면은 뭐 동그란 모양이든 어떤 모양이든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말아 박아서 깨끗하게 이런 식으로다가 한번 이렇게 하는 걸 잘 배워놨다가 요거는 미리 만들어 놔요. 만들어서 어디다가 보관을 해놔. 그랬다가 말아박을 일만 있다 그러면은 이거를 꺼내 가지고 이거 한 번만 만들어 놓으면은 몇 년이라도 항상 쓰고 또 쓰고 계속 쓸 수 있으니까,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니까는, 계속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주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기장 잘라서 말아 박을 때 이런 식으로 다 해주면 돼요. 예.